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는 분이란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어, 산상수훈 이후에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계속해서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산에서 내려오시고 나서 곧바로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던 모습을 우리가 보았죠. 그리고 어제 이제 말씀에서 백부장의 하인을 이제 고쳐주셨던 내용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베드로의 장모의 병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 들린 자와 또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렇게 산상수훈 이후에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마태복음은 이렇게 산상수훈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나서 예수님이 이렇게 여러 사람들을, 여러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이제 모습을 기록을 합니다. 그렇게 기록한 이유는요, 단순히 예수님께서 진리를 선포하시는 어떤 말씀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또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신 이제 사역을 이제 마치시고 난 이후부터 이제 실제적으로 사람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들의 연약함을 고치시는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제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 그걸 계속해서 살펴봤습니다. 나병 환자를 통해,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냥 말씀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말씀하신 것을 실제로 실천하시는 분이시고, 또 그런 어, 말씀하신 것이 이제 그냥 어떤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능력이 있는, 권능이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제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셨던 모습을 통해서 이제 나타내시는 그런 모습 보았습니다. 또 어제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 뭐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아니면 어, 낮은 사람이든 높은 사람이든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예수님을 필요로 할 때 예수님께서 친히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그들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이제 보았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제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가, 그걸 우리가 같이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가, 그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칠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또 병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는 것, 또 우리를 회복하시고 또 우리 삶을 고치시기 위해서, 변화시켜 주시기 위해서, 특별히 병든 자들을 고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면 분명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또 우리를 회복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세주가 되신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그 모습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아멘. 어, 예수께서 베, 베드로의 집에 가셨습니다. 베드로의 집에 가셨을 때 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려서 이제 누워있는 모습을 보시고 이제 그녀의 손을 만지세요. 예, 그러니까 예, 열병이 떠나가고 병을 이제 고침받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려 누워 있다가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것을 통해서 이제 일어나게 되죠. 아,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 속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드러나는 것을 보게 돼요. 분명히 베드로의 집에 예수님께서 가신 이유는요, 예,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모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가신 게 아닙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가신 이유는 베드로의 초대를 받아서 가신 거예요. 식사를 하러 가셨든지 아니면 그 집에 쉬러 가신 겁니다. 병, 장모의 병을 알고 병이, 병에 걸린 것을 알고 병을 고쳐주기 위해서 일부러 베드로의 집에 가신 게 아니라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 가신 목적은 그냥 초대를 받아서 가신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 집에 갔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냐면 장모가 열병에 걸려서 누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장모의 병을 고쳐주시는 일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어느 지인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뭐 식사를 하러 가, 갔다거나 아니면 그 집에 쉬기 위해서 초청을 받아서 그 집에 머물기 위해서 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랬을 때 그 집에 들어갔는데 그 집에 어떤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병에 걸려서 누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모습을 보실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그 집에 간 목적은 초대를 받아, 식사 초대를 받았거나 아니면 그 집에 쉬러 가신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가 이 집에 간 목적은 식사 때문에 간 거니까, 또 쉬기 위해서 간 거니까 그냥 저녁 식사하고 뭐 식사하고 그냥 쉬면 될까요? 그렇지 않죠. 아무리 우리가 뭐 의사가 아니고 또 뭐 병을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다라고 해도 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냐고, 왜, 왜 그러시냐고, 어, 언제부터 이렇게 되셨냐고, 그러면서 뭐 기도해드리겠다고 그렇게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죠? 네. 우리 마음에 어, 연약한 사람, 병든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그냥 이렇게 못 본 척하고 지나칠 수 없습니다. 그죠? 우리도, 우리도 그런 마음이 있는데, 제가 어, 월요일 날 서울역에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는데요. 안내 방송에서 이제 갑자기 응급 환자가 발생했다고, 혹시 기차 안에 의사나 간호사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빨리 좀 이렇게 몇 호 차량으로 좀 와서 이 응급 환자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안내 방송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분이 있으면 빨리 오십시오. 간호사분이 있으면 빨리 좀 와주십시오. 이렇게 막 계속 연거푸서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제가 그걸 듣는데 제가 의사도 아니고 간호사도 아니지만 가서 좀 도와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하지? 어, 무슨 일 때문에 예, 뭐 이렇게 상황이 벌어졌을까? 어떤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까? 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가서 도와드리지는 못했지만, 뭐 의사가 아니니까 가지는 못했지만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갔나? 의사가 있어서 갔나? 간호사가 있어서 갔나? 시간이 흐를수록 어떻게 대처가 됐나? 처리가 됐나? 안정이 됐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냥 우리가 연약한 자를 볼 때도 그런 마음이 들어서 도와주고 싶고, 예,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걸 업으로 삼는 사람, 그걸 목적으로 삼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그 일부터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의사였다면 당장 달려갔을 겁니다. 그래서 고쳐, 그 뭐 응급 환자에 대해서 대처해주고 도와주는 일을 했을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이 딱 그 모습으로 행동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갔는데 사실 유대인들이 다른 집에 초대를 받아서 그 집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손발 씻는 거예요. 예, 팔레스타인 지역은 먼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밖에서 하루 종일 있으면 막 손발이 다 더러워집니다. 먼지 때문에. 그래서 누군가 손님을 초대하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그 손님에게 손발을 씻을 수 있는 물을 제공을 해줘요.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도 그 집에 들어가기 전에 손발부터 씻고 들어가는 게 유대인들의 관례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 어떻게 하세요? 예수님이 이 집에 들어가는 순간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신 것은 손발을 씻는 물이 아니라 병석에 누워있는 베드로의 장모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열병에 걸려서 누워있는 장모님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손발 씻고 뭐 그런 할 여지도 없이 그냥 그 손을 붙잡은 거예요. 그러자 이 열병이 떠나가고 장모가 일어나서 이제 병이 고침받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열병에 걸린 장모가 고침을 받고 일어나서 어떤 일을 합니까? 예수님의 수종을 들었다라고 돼 있죠. 수종을 들었다는 건요, 이 장모가 물을 갖고 와서 예수님의 손발을 닦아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손님 대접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베드로의 초대를 받아서 그 집에 들어간 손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님을 잘 영접해주고 섬기는 것을 관례로 생각하는 유대인들이라면 당연히 예수님에게 손발을 씻을 물을 제공해드리고 또 예수님도 그 물을 가지고 손발을 씻고 예의를 갖춰서 그 집에서 손님으로서의 이제 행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요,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는 거예요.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것, 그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신 건 연약한 자, 병 걸린 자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병을 고쳐주시고 그 연약함을 친히 담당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고 계신다라는 거죠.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요, 늘 연약한 자들을 향해서 향하고 계십니다. 또 예수님의 시선은 늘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고 계시고 또 그 연약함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모습이 바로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오신 모습, 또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오신 구원자가 되신다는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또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가신 이제 이유가 초대를 받아서 가신 건데, 오늘 이 본문의 이 상황을 보면 장모를 고치고 난 이후에 손님 뭐 이렇게 대접을 받아서 식사하고 또 이제 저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저녁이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십육 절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아멘. 이 저물매라는 건 일과가 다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냥 해가 졌다 이게 아니라 그날 하루에 모든 일과가 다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 대접 다 하고 이제 다 뭐 할 시간인 거예요? 자자 이럴 시간, 자러 가자 이럴 시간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사람들이 막 귀신 들린 사람, 병든 사람 막 다 데리고 오는 겁니다. 예, 베드로의 집에 갑자기 막 귀신 들린 사람이 가득하고 병든 사람이 가득한 상황이 돼버린 거죠. 자, 그랬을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아니, 지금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제 자야 되는데 남의 집에 함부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떻게 합니까? 이러면서 사람들을 예, 쫓아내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영업 다 끝났습니다. 예. 내일 오세요. 예, 내일도 시간이 있는데 오늘만 날입니까? <laughs> 내일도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오세요. 예, 이러면서 사람들을 돌려보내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예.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을 친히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예수님은요, 분명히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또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이십니다. 예, 그분을 붙잡고 의지하면서 삶을 살아갈 때 분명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예, 당신께서 주시는 은혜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또 우리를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모습 때문에 오늘 이 십칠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또 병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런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연약함도 친히 담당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를 회복하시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연약함이든 어떤 질병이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갔을 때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거부하시지 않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주님을 붙잡고 의지하면서